저 알죠? 전통공예학 수업 듣지 않아요?
색이 되게 다양하네요.
어, 그러네.
무슨 색 하고 싶으세요?
내가 노랑 할래.
아, 예, 그러면 제가 나머지 분홍색 할게요. 아, 근데 아까 왜 노란색 선택하신 거예요?
그냥 노란색 좋아서. 이거 치자로 만든 거래. 향도 좋아. 맡아볼래?
아, 네. 진짜 되게 좋은데요?
아토피에도 좋대.
예.
근데 너 우리 같은 1학년인데 왜 말 안 놔?
알았어, 말 놓을게. 요.
가능해요. 뭐 팔찌를 하시고 싶으면은 요거나 요거나. 그렇죠? 가운데 있는 애.
이거에 비추를 해서.
예, 그렇죠. 예.
아, 예쁘다. 이거 나중에 남편한테도 만들어줘야지. 파랑색으로. 그리고 또 나는 자식 2명 낳을 거야. 딸 하나, 아들 하나. 딸한테는 분홍색 만들어주고 아들한테는 빨간색? 빨간색 좋을 것 같아.
이제 버틸 순 없다고. 횡한 웃음으로 내 어깨 기대어 눈을 감았지만